팔월 초하루 은총의 숲 새벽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성경은 시편 백이십칠 편입니다. 역사의 주인. 이 시편은 언뜻 보면 두 가지의 상이한 주제를 다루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공동체와 가정이라는 단위의 삶을 행복하게 이끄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복에 달려 있다는 것이 백이십칠 편의 주제입니다. 백이십칠 편에는 널리 알려진 구절이 세 개 이상이 됩니다. 그중 하나가 이 절에 나와 있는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도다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수많은 사람이 예나 지금이나 잠을 제대로 자지를 못합니다. 육신의 질병 때문에 혹은 고민이나 마음의 번민 때문에 그렇지요. 잠을 잘 잔다는 것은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매일 밤 잠을 잘 잔다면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을 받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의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은 개인의 잠자는 일도 돌보시는 분입니다. 그 다음 구절은 자식들은 여호와의 기업이요 태의 열매는 그의 상급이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성서시대의 관념에 따르면 가정의 자녀가 포도송이처럼 열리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큰 복입니다. 하나님은 가정에 개입하십니다. 아니, 가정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축복의 기관입니다. 자식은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유산입니다. 또한 자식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대대로 물려받을 기업이 됨과 같이 하나님의 백성됨을 대대로 이어나갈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그러니까 백이십칠 편은 평안하게 잘 수 있는 잠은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하는 것, 가정은 하나님의 백성됨을 담아내는 축복의 기관이라고 하는 것을 노래하고 있는 겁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일 절을 보면 그 의미가 보다 분명해지지요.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여기서 말하는 집과 성을 한번 보십시오. 집은 성전을 말하고 성은 예루살렘을 말하는 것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말은 일반적인 인간의 일을 말하는 것으로 읽어본다면 집과 성이라고 하는 말은 역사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의 역사를 간섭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가정을 이루는 일이나 한 도시를 형성하는 일이나 모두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하심이 필요합니다. 인간의 지도력만으로 모든 일을 해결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인간의 리더십은 언제나 부족함이 따르게 마련이지요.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을 때에만 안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시인은 노래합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하나님만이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언제나 역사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하심을 받게 하옵소서. 아멘.